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벌써 한 달이 넘었네요. 제가 녹음 올리고 나서 지금 또 어영부영 하다가 또 두 달 지날 것 같아서 지금 명상하고 생각났을 때 업그레이드 하려고 이렇게 녹음하고 있어요. 오늘이 마지막 실기 하는 날이고요. 그 널싱홈에서 음, 오늘은 가서 필기시험 보고 그 다음에 일할 것 같아요. 열 시까지 오늘 오후에. 그리고 내일은 오전에 아, 이제 시민권 신청을 제가 그 했는데 팔월쯤에 했는데 이게 보통 신청하면은 한 삼 개월, 사 개월 걸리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겨울 방학 때 시민권 인터뷰를 할 계획으로 했는데 이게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내일 시민권 인터뷰를 보러 가야 돼요. 아침에. 그래서 이것도 있고 또 내일 그 실기 테스트 하는 게 있거든요. 이번에 이제 마지막 파이널이고요. 이게 삼십 분 동안 다섯 가지, 이제 스물두 가지 중에서 랜덤으로 다섯 가지 이렇게 뽑아서 그거를 시험을 보는 거예요. 이게 파이널 시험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아, 지금 마음이 많이 막 두근두근해요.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한꺼번에 막 몰려가지고. 그리고 이제 state 시험도 봐야 되고 state 시험은 등록하면 장소는 내가 지정해서 거기 가서 이제 보는 거예요. 시험은 그 실기 시험하고 필기 시험을 같이 봐도 되고 같은 날 봐도 되고 따로따로 이렇게 봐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이게 파이널 시험 다 끝나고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이제 등록하려고 그러고요. 또 시민권 시험 때문에 이것도 걱정이에요. 이제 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 조지아인데 아틀란타에서 안 보고 그 다른 주에 가서 봤어요. 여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캐롤라이나, 사우스 캐롤라이나인가 거기 가서 봤고요. 저희 신랑은 지난달에 봤는데 이게 다 어떻게 나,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시민권 그 시험 보는 거 백 문제 그것만 외우면 되는 줄 알았더니 엔 포백라고 뭐 거기 뭐 물어보면은 거기 뭐 definition 그런 것도 말해야 되고 뭐 스몰 토크도 다 이게 시험에 포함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가자마자 스몰 토크하고 뭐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그 civic 그 시험 백 문제 중에서 여섯 개 그거 보고 나머지는 개인적인 얘기 서로 뭐, 뭐 한국에 뭐, 어, 아이돌 여가수가 와서 여기서 인터뷰 봤다, 뭐 자기 뭐 어디 가서 뭐 여행했다, 개인적인 얘기도 하고 개인적인 얘기도 물어보고 그런 얘기만 한 삼, 사십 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엔 포백 그거는 물어보지도 않고, 근데 다른 사람들 보면은 또 엔, 엔 헌드레드 그거 포백 물어봤다는 사람도 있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또 이게 영어가 부족하니까 못 알아들을까 봐 그게 걱정이 많아요. 어쨌든 그 내일 아침에 그거 봐야 되고 가야 되고, 그다음에 오후에는 그 실기 마지막 파이널 봐야 되고, 그리고 다행히도 우리 교수님이 추천서 써준다고 너 어디 취업하려면은 추천서 써주겠다고 그래서 써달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집 근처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한 두 곳 널싱홈 알아봤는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인터뷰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지금 머리가 까마득해요. 일단은 하나부터 하나하나 지금 닥친 것부터 오늘 가서 실 필기시험 백 문제 낸다고 그랬는데 그거 준비해야 되고, 내일 그 시민권 인터뷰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오후에 실기 테스트 준비하고 이제 그렇게, 어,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하려고 그 녹음하고 있고요. 다음에 또, 음, 나중에 시간 되면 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